자.
아니, 아니. <laughs> 우와, 제일 잘 먹는다.
우와. 잘 먹는다.
엄마 또 줄게.
음.
어이야, 어이야, 빨리 줄게, 빨리 줄게.
<laughs>
<laughs> 맛있어, 우리 아가.
어.
자, 어떤 거? 또 여기. 이쪽 손으로 잡을까, 이번에는?
우리 아가 왼손잡이니까 왼손으로 줘야죠.
옳지. 어이구, 잘 먹어, 우리 아가.
<laughs>
응. 이렇게 해볼까? 그럼 지안이랑 엄마랑 같이?
그 수저도 왼손으로 줘볼까?
이거?
응.
이번엔 이 수저로 한번 먹어볼까? 자, 자, 이 수저도 잡아봐.
응.
어이구, 잘 먹었어요.
응, 왼손은 먹어. 없어, 거기. 다 먹었어, 아가. 어.
쟤도 줄게. 이렇게 잘 먹는다고, 지안이? 자, 잡아봐.
음.
아이치.
어이구.
옳지. 어이구, 잘 먹었어.
어이구.